자, 일단은 자, 물질 방금 전에 오류가 났지만 이거 하면서 외워야 돼. 물질을 분류할 때 자, 순물질, 혼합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어, 혼원소 물질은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순수한 물질이고, 그 다음에 어, 두 종류 이상의 원소가 결합된 순수한 물질을 화합물이라고 얘기해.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 용어가 조금 어렵지. 혼원소 물질, 화합물. 그런데 그냥 학교에서는 그냥 순물질이라고 그냥 얘기해. 요걸 다 포함해서. 그래서 순물질 안에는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이런 물질들이 있다. 뭐 구리, 다이아몬드, 금, 수은, 산소. 얘들은 한 종류의 원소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엄밀하게 이름은 뭐다? 혼원소 물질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종류 이상의 원소로 물어, 이루어진 이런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화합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종류. 그래서 화합물. 그러니까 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돼 있어? 에이치 투 오야, 그지? 원소가 수소도 있고 산소도 있잖아. 염화나트륨, 뭐 엔에이씨엘, 나트륨, 염소, 이산화탄소, 씨오투, 탄소, 산소. 원소가 두 종류 이상이지? 그 다음에 에탄올은 뭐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인데 여기는 탄소, 수소, 산소 세 종류 이상이 들어가 있잖아. 그지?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이런 물질들을 우리가 어, 순물질이라고 얘기해. 한 가지 물질. 그러니까 한 가지 물질을 조금 더 자세하게 어, 나누면 혼원소는 한 종류의 원소, 그다음 화합물은 두 종류 이상의 원소. 이것들을 우리가 순물질이라고 하는데, 이 순물질은 특징이 모두요. 모두 뭐를 나타냅니까? 고유한 성질을 갖습니다. 순물질은 자기들만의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여기는 구리, 다이아몬드, 금, 수은, 산소, 물, 염화나트륨, 이산화탄소, 에탄올, 얘들만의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지, 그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혼합물이 나오잖아, 그지? 혼합물은 어, 두 가지 이상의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이야. 두 가지 이상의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을 우리가 혼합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가지 이상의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을 혼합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균일 혼합물은 골고루 섞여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보통 요 골고루 섞였다라는 얘기는 조금 우리가 유식한 말로 조성비가, 그지?
일정하다 또는 조성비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균일하다, 이렇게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균일하다. 섞여 있는 비율이 어디서나 일정하다. 그지? 그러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을 보면 <clears throat> 자, 이 부분 설탕물이지? 하나는 설탕 입자고 하나는 물 입자인데 얘들이 어디에서나, 그지? 여기를 보든 여기를 보든 여기를 보든 여기를 보든 다 섞여 있는 비율이 일정한데, 과일 주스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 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과즙이 많이 들어있고 여기에 물이 많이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어, 섞여 있는 비율이 일정해, 일정하지 않아? 일정하지 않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야. 뭐다? 균일 혼합물이냐 불균일 혼합물이냐 종류를 구분하는 거 있잖아, 그지? 이런 것들은 너희들이 이런 물질을 많이 안 다뤄봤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어떻게 해야 돼? 암기를 해야 돼, 그지? 자, 설탕물, 그치? 골고루 섞여 있어. 식초는 아세트산 물. 그 다음에 공기는 누가 섞여 있는 겁니까? 공기는, 공기는 뭐 질소라는 기체와 그 다음에 산소라는 기체와 그 다음에 기타 다른 기체들이 막 섞여 있는 거고, 그지? 탄산음료는 많이 섞여 있, 탄산음료 먹어봤지, 그지? 기본적으로 물에다가 이산화탄소에다가 달달하잖아, 그지? 당, 그지? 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합금이라는 게 좀 독특하지, 그지? 합금. 합금은 자, 한 금속에 다른 금속이나 비금속을 첨가하여 만든 새로운 성질의 이런 금속을 우리가 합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합금. 그래서 합금은 균일 혼합물이야. 알겠지? 합금은 균일 혼합물입니다. 합금은 균일 혼합물이야. 그래서 합금이 좀 외우기가 어려울 거예요. 합금. 그 다음에 과일 주스, 그지? 너희들 과일 주스 실제로 한번 사서 봐봐. 오래된 오렌지 주스 아래에 뭐가 앙금이 막 쌓여 있잖아, 그지? 흔들어 먹으시오 그러잖아, 그지? 이런 것들. 흙탕물. 흙탕물 놔두면 흙탕물은 흙이 무겁잖아. 아래에 많이 모여있고 위에는 물의 성분이 많고, 그지? 자, 조심해야 될 거야. 자, 우유 있잖아요. 우유. 우유. 자, 우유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불규칙하게 섞여 있어. 너 선생님, 우유 보니까 골고루 섞여 있던데요? 그러니까 우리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자세하게 어, 현미경으로 각각의 성분들을 보면 우유는 불균일이야. 됐습니까? 그래서 암석, 불균일.
그 다음에 흙탕물, 불균일. 그래서 불균일 종류 한 네 가지 정도를 좀 외우세요. 알겠습니까? 과일 주스, 흙탕물, 우유, 암석. 그지? 과일 주스, 흙탕물, 우유, 암석. 이 친구들은 뭡니까? 섞여 있는 비율이 다 다르다는 얘기야. 무슨 말 이해되니? 자, 그래서 얘들의 가장 큰 특징은요, 두 가지가 나오지. 성분 물질의 성질을 그대로 가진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A하고 B가 섞여 있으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A, B 각각의 성질을 어떻게 한다? 성질을 유지한 상태로 섞여 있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얘들을 어, 혼합물이라고 얘기해. 혼합물이야. 그지? 혼합물. 그 다음에 혼합물에 섞여 있는 혼합 비율에 따라서, 그지? 비율이 뭐 예를 들면 자, 설탕물이 있으면 전체 중에 설탕이 십 퍼센트고 물이 구십 퍼센트인 거하고, 그지? 설탕이 이십 퍼센트인 거하고 물이 팔십 퍼센트인 거하고 얘들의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녹는 점, 끓는 점, 어는 점, 밀도. 오늘 배워야 될 물질의 특성들입니다. 이런 게 달라져, 그지? 끓는 점이 뭡니까? 끓는 온도. 조금 자세히 얘기해 줄게. 녹는 점, 녹는 온도, 어는 온도. 그 다음에 밀도는 뭐야? 단위 부피당의 질량을 우리가 밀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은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왜 어려워하니? 다 외워야 되잖아, 그지? 누가 순물질이고, 누가 균일 혼합물이고, 누가 불균일 혼합물이고, 순물질의 한 종류로만 되어 있는지 두 종류 이상으로 되어 있는지 원소로 그걸 또 구분해야 되니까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 내용 봐라. 물질의 분류 여기 잘 해놨지. 또 아까 했던 거, 물질을 순물질과 혼합물, 그 다음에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 두 종류 이상, 어 그래서 요거 할 때 한 종류로 이루어진 물질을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혼원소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아이를 화합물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잖아. 그지? 혼원소 물질, 화합물. 그 다음에 혼합물 같은 경우는 골고루 섞여 있냐? 그 다음 골고루 섞여 있지 않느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거 나올 때 어, 다음 중 물질의 특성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물질의 특성은 아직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자, 요 부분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질의 특성. 자, 제목을 잘 봐야 돼. 물질의 특성이야. 그지? 그러니까 물질의 특성은 구별할 수 있는 성질이야. 그지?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구별.
나눌 수 있다는 얘기야, 그지? 그 물질만이 갖는 고유한 성질이야, 그지? 그럼 어떤 투명한 액체가 있는데 백 도씨에서 끓었어, 그지? 그러면 걔가 누군지 알 수 있어? 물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지? 왜? 물에 끓는 점은 백 도로 고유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여기에 보면 색깔, 맛, 냄새로 물질을 구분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요거를 육안으로 또는 간단한 시, 이걸 겉보기 성질이라고 얘기해. 겉보기 성질. 책이 바뀌면서 이 용어가 좀 사라졌어요. 그래서 자, 겉보기 성질은 자, 뭐를 가지고 사람의 감각기관이나 간단한 뭐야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성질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겉보기 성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순서를 좀 외워두세요. 끓는 점, 녹는 점, 어는 점, 밀도, 용해도. 몇 가지 나오니? 다섯 가지, 그지? 그러니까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에 걸쳐서 자, 끓는 점이 뭐고, 녹는 점이 뭐고, 어는 점이 뭐고, 밀도가 뭐고, 용해도가 뭔지, 그지? 그런 특성들하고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공부를 하게 됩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자, 그 물질마다, 그지? 각각의 물질마다 그치, 나타나는 고유한 성질이야, 그지? 그래서 겉보기 성질하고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 밀도, 용해도, 이게 물질의 특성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물질의 특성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고요. 물질의 종류를 구별하는 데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요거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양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해, 그지? 양에 관계없이. 와. 자, 예를 들면 예시를 한번 들을까? 예시를, 자, 물이라는 걸 예를 들을게, 그지? 너희들 라면 끓일 때 물을 이용하잖아, 맞지? 나는 일 인분을 끓여, 그지? 그러면 일 인분에 해당하는 물을 넣을 거고, 나는 우리 가족 다 먹일래 한 사 인분을 끓일 거야, 그지? 그러면 사 인분에 해당하는 물의 양이 똑같아, 틀려? 틀려, 그지? 근데 양이 많으나 적으나 물은 몇 도씨에서 끓어? 백 도씨에서 끓지, 그지? 대신 양이 많으면 끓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지? 이걸 생각하면 이 끓는 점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같은 물질일 경우에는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이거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질의 특성을 이용하면 뭐를 이용한다? 특성을 이용하면 얘가 순물질이냐 혼합물이냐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구분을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끓는 점이라는 게 있잖아. 그지? 끓는 점은 어떤 물질이 어떤 상태에서요? 어떤 상태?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할 때의 온도를 뭐라고 얘기하니? 끓는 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녹는 점은 녹는잖아. 고체 상태의 물질이 액체 상태의 물질로 변할 때 이때의 온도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때를 어, 녹는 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순물질의 경우에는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어떻습니까? 끓는 점이 일정하지만, 일정하지만 혼합물의 경우에는 일정하다, 일정하지 않다, 일정하지 않다.
네.
어우, 그러면 자, 이 그래프 이제 해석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프를 차근차근 하나씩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고체 플러스 액체 혼합물이야. 그지? 지금 여기에는 어떤 예시를 달았냐면 소금하고 그 다음에 물 같은 경우지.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순수한 물의 경우에는 자, 온도가 올라가잖아. 이거 중학교 이제 일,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 자, 먼저 이 가열 곡선이 나오잖아. 그지? 이런 가열 곡선이 나올 때 해석하는 방법이야. 이 열이 두 가지 용도로 쓰여. 그지? 첫 번째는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이 됩니다. 두 번째는 어디에? 상태 변화에 사용이 돼. 그지? 그런데 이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는 항상 온도가 어떻다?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일정합니다. 왜? Why? 왜? 어디에? 열이 어디에 쓰이기 때문에? 열이 상태 변화에 사용이 되기 때문이다. 그지? 열이 상태 변화에 쓰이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요거 해석할 때 볼까요? 물 볼래요? 물. 자, 여기서부터 요 시간 동안까지는 뭐가 쭉 올라가고 있어? 욱 하고 온도가 쫙 올라가고 있잖아. 그지? 맞지? 아, 그러면 여기는 열이 어디야? 온도 변화에 쓰인 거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물이 처음에는 어떤 상태야? 액체 상태였는데 이 시점 이후는 액체가 뭐로 변합니까? 기체로 변하잖아. 그지? 그 상태 변화가 일어나고 있잖아. 그지? 그때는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온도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고, 이때에 자, 요 온도 있잖아. 그지? 이 온도, 이 온도를 우리가 무슨 점이라고 얘기합니까? 끓는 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순수한 물은 끓는 점이 백 도야. 맞죠? 그런데 여기에 소금하고 물이야. 그지? 소금 더하기 물인 혼합물이 들어가 있어. 그지? 혼합물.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물이 원래 백 도씨에서 끓어야 되는데, 그지? 어디에서 끓어야 됩니까? 백 도씨에서 끓어야 되는데 쭉 올라가다가 여기가 백 도잖아, 그지? 근데 더 높은 온도에서, 그지? 이 온도를 쫙 보면 백 도보다 높은 온도에서 상태 변화가 일어나. 맞습니까? 그리고 이 온도 변화가 자, 일정한 게 아니고 어떻게 돼? 대각선으로 쭉 올라가고 있잖아, 그지? 맞습니까? 왜 계속 끓는 온도가 높아지냐면 이때의 경우는 뭐야? 물이 줄잖아, 끓으면. 그지? 그러면 이 물이 어떻게 돼? 이 소금 입자들이 물의 끓음을 방해하기 때문에 아, 끓는 온도가 일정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가열 곡선을 자세하게 보면요. 지금 부분을 다시 그대로 살려볼게요. 자, 가열 곡선을 다시 한번 보면, 자, 순수한 물질은 온도가 올라가다가 백 도씨에서 끓, 끓는다. 상태 변화에서는 온도가 일정이야. 그런데 이 소금물의 경우에는 백 도보다 높은 온도에서 일단 상태 변화가 일어나고 끓는 온도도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 일정하지 않지, 그지? 그지? 그래서 끓는 온도가 계속 높아진다는 얘기는, 자, 요거 끓는 온도가 계속 높아진다라는 거는 끓는 점이, 끓는 점이 일정하지 않다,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서 혼합물, 고체 플러스 액체 혼합물은 순수한 물질보다는 끓는 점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달걀을 삶을 때 소금을 넣어, 그지? 그럼 물이 원래 몇 도씨에서 끓어? 백 도씨에서 끓는데 소금물은 백 도씨보다 높은 온도에서 끓는다는 얘기야. 그 다음 라면 끓일 때 뭐 먼저 넣니? 스프를 먼저 넣어야 되지? 왜? 라면은 일단은 너무 오래 끓이면 라면이 불잖아, 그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열을 가하려면 일단은 온도가 높은 게 좋잖아, 그지? 그래서 순수한 물보다는 이 라면 스프를 넣은 이 혼합물의 끓는 점이 더 높아져서 라면을 더욱더 탱글탱글하게, 그지? 맛있게 끓일 수 있는 거지, 그지? 라면 끓일 땐 이래 뭐 면하고 스프 같이 넣는 경우도 많잖아, 그지? 근데 원칙대로라면 스프를 먼저 끓입니다. 자, 이런 과학적 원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어는 점이 나오잖아, 그지? 어는 점. 얘들아, 어는 점과 녹는 점은 온도가 똑같아. 방향만 반대일 뿐입니다. 온도는 똑같고 방향만 반대일 뿐입니다.
자, 그래서 무슨 내용이야? 순수한 액체보다 낮은 온도에서 얼기 시작하고, 그치? 자, 언다라는 얘기는 온도가 어떻게 되는 상황을 떠올려야 돼? 온도가 내려가는 상황을 떠올려야 되고, 녹는다라는 얘기는 왠지 온도가 올라가는 느낌이 들지, 그지? 그래야지 녹기 시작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순수한 물은 몇 도씨에서 얼어? 영 도씨. 그러면 이 물이라는 놈은 딱 영 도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얼음과 물이 공존해, 알겠니? 항상. 그래서 상태 변화 이 구간에서는 두 가지 물질이 공존합니다. 준서에 맞습니까?
네.
졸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런데 얘를 잘 봐야 돼. 어는 점은 어떻게 되니? 어는 점은 영 도씨보다 더 낮아지지, 그지? 맞니? 아까 끓는 점은 어땠어? 끓는 점은 더 높아졌잖아, 그지? 그래서 항상 뭐야, 혼합물 같은 경우는 혼합물 같은 경우는 어떤 A라는 물질에 여기가 끓는 점이고 여기가 뭐가 되니? 녹는 점이, 그지? 녹는 점이 이렇게 있으면, 자, A 플라 A의 혼합물이 혼합물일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끓는 점도 높아지고 녹는 점도 낮아지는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너희들 뭐 더운 여름에 뭐 그거 뭐야, 뭘 만드니? 샤베트 이런 거 만들 때, 그지? 그러면 오렌지 주스를 냉동실에 넣을 수 없으면 얼음에다가 소금을 뿌려, 그지? 그럼 얼음의 온도가 어떻게 돼? 영하 한 오 도까지 내려가. 그러면 얘를 얼릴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어 이렇게 간단하게 샤벳을 만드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눈에 쌓인 도로에 염화칼슘 제설제를 뿌려 도로가 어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워셔에 물 플러스 에탄올은 겨울철에도 잘 언다, 얼지 않는다? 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체 플러스 액체 혼합물의 끓는 점, 어는 점이 됐는데, 자, 이제 이 조합을 잘 보세요. 고체 플러스 고체 혼합물이야, 그지? 고체 플러스 고체 혼합물, 요 흐름 잘 보세요. 자, 여기에 나프탈렌도 고체야, 그지? 그럼 나프탈렌 고체 첫 번째. 그 다음에 또 뭐야? 파라다이클로로벤젠 고체 이야, 그지? 그러면 처음 출발이 고체니까 여기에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 여기는 고 플러스 액이잖아, 그지? 그럼 이때의 온도가 나프탈렌의 녹는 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온도가 올라가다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은 이 지점에서 녹는 점이 돼. 맞습니까? 그런데 고체 혼합물의 녹는 점은요, 이거는 이제 아까 그 개념을 설명하게 한 거고, 자, 고체 플러스 고체 혼합물의 녹는 점은, 녹는 점은 이 고체 플러스 고체 혼합물의 녹는 점은 각각의, 그지? 각각 지금 두 물질이 있잖아, 그지? 각각의 녹는 점보다 녹는 점보다 더 낮은 낮은 온도에서 온도에서 어떻게 됩니까? 녹는다라는 걸 알아둬야 돼. 그치? 각각의 녹는 점. 아, 지금 여기도 다시 보면 나프탈렌은 이 팔십보다 높은 온도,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은 여기 한 오십 도보다 좀 높은 온도야, 그지? 근데 요 두 놈을 이제 섞은 혼합물을 보세요. 혼합물. 혼합, 왜 이래. 이 혼합물의 녹는 점 같은 경우는요, 혼합물의 녹는 점은 이 각각의 녹는 점보다 어떻게 돼? 각각의 녹는 점보다 녹는 온도가 낮지, 그지? 녹는 온도가, 그지? 얘들, 얘들보다 더 낮아, 그지? 이런 특징을 좀 기억해 놔야 돼. 알겠습니까? 자, 그 얘가 이제 땜납이라는 게 있어, 그지? 땜납. 반도체를 고정시킬 때 쓰는 이제 금속이야. 납, 납덩어리. 그래서 땜납은 이제 누구와 누구의, 자, 혼합물이냐면 납과, 그지? 주석이야, 그지? 납과 주석. 얘는 이제 납의 녹는 점과 주석의 녹는 점보다 더 낮은 온도에서 녹아. 그 다음에 이 퓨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전기기구를 쓸 때, 그지? 퓨즈 왜 쓰냐? 자, 티비가 이렇게 있고 전원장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 티비가 한 삼천만 원짜리야, 그지? 삼천만 원짜리. 굉장히 비싸지? 근데 여기 전원을 쫙 연결했는데 너무 과전류가 빡 흘러버리면 이 티비가 망가지잖아, 그지? 그런데 이 안에다가 뭘 딱 요만한 퓨즈라는 칩을 딱 넣어놔, 그지? 그럼 전류가 흐르면 여기만 딱 나가버려. 맞니? 그러면 우리가 뭘 보호할 수 있다? 이 티비를 보호할 수 있잖아. 퓨즈만 갈아주면 된다는 얘기야. 알겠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조금 길게 설명했는데 조금 여기 가장 처음 부분인데 중요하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요 문제 빨리 풀고 한 이, 삼 분만 쉬었다 할게. 자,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거를 순물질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두 가지 이상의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거를 혼합물이라고 얘기했지. 혼합물. 그 다음에 자, 어, 녹는 점, 끓는 점, 녹는 점과 같은 물질의 특성이 일정하지만 무슨 물질은요? 순물질은 끓는 점, 녹는 점과 같은 물질의 특성이 일정하지만 뭐는 일정하지 않습니까? 혼합물은 일정하지 않다.
어렵지 않지? 자, 물질의 고유한 순물질은 순, 혼합물은 혼이라고 쓰십시오. 순, 물질의 고유한 성질을 나타냅니다. 맞습니까? 얘가 순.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물질이다. 얘 순. 자, 성분 물질 각각의 성질이 그대로 유지된다. 얘는 혼합물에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에탄올, 산소, 이산화탄소, 요거 화합물, 혼원소에 되니까 순물질에 대한 내용이지. 그치? 순물질. 자, 순물질, 혼합물 이거 두 개만 비교하는 거야. 금은 뭡니까? 금은 순물질. 그 다음 물은 순물질, 에이치 투 오. 탄산음료는 물과 탄산에 설탕 들어있는 거잖아. 그지? 얘들은 혼합물입니다. 혼합물. 공기도 혼합물이야. 혼합물 외우는 게, 혼합물 외워야 돼. 염화나트륨 순수한 물질이고요. 식초도 뭐예요? 순수한 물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성질이 아닌 것은 아까 쌤이 얘기했지. 여기서 배울 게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 밀도, 용해도야. 그지? 그러면 부피는 안 되겠지. 그럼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야, 부피만 똑같다고 해서 같은 물질이야?
네.
아니지, 그지? 야, 예를 들면 어디에 물의 부피, 그 다음에 철의 부피를 똑같이 해놨어. 그 물과 철이 똑같아? 다르잖아, 그지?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물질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십시오. 자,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다름으로 물질을 구별하는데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맞죠? 동그라미. 같은 물질이라도 물질의 양이 많아지면 물질의 특성이 달라진다. 아니지. 같은 물질이면 양이 많고 적고에 따라서 물 무조건 백 도씨에서 끓는다고 그랬잖아. 그지? 달라진다. 틀렸지. 그 다음에 순물질과 혼합물은 모두 물질의 특성이 일정합니다. 아니지. 순물질과 혼합물 같은 경우는 물질의 특성이 일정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오른쪽 그림은 물과 소금물을 가열할 때 온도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다. A, 요거 뭐예요? 순수한 물이고 A가 뭐가 됩니까? 소금물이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면 뭐 다 처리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혼합물의 성질을 이용한 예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각각 고르세요. 달걀을 삶을 때 물에 소금을 넣으면 무슨 점이 높아집니까? 끓는 점이 백 도씨보다 높아진다고 그랬지, 그지? 자, 끓는 점은 높아지고 어는 점은 낮아지고, 그지? 꽉, 그지? 우리가 어 그거하고 똑같아. 방향이, 그지? 가로막과 횡격막, 그지? 들숨날숨 할 때, 그지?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자동차 앞에 유리를 워셔액으로 닦으면 무슨 점이, 어느 점이 더 낮아집니다.
그 다음에 전류를 차단하는 퓨즈와 납은, 퓨즈는 납과 주석의 혼합물이야. 고체 플러스 고체야. 얘 예시 꼭 외우세요. 퓨즈, 퓨즈, 땜납 퓨즈 같은 원리야. 혼합물로 녹는 점이 순물질보다 낮은 성질을 이용해서 더 잘 녹게 만드는 거야. 알겠지? 더 잘 녹게 만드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일 부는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